예, 추대장 예, 성명초 양후 목사님. 윗분은 한국교회 부흥과 민족복음화를 위하여 설립된 본회 지도 고문으로 임명합니다. 이천십팔 년 시월 십삼일 한국교회 부흥협의회 총재 배정희 목사, 대표회장 한규래 목사. 윗분은 한국교회 부흥과 민족복음화를 위하여 설립된 본회 상임회장 대표로 임명합니다. 이천십구 년 일월 십사일 한국교회 부흥협의회 어, 지도고문 대표 이종복 감독, 대표회장 한규래 목사, 실무회장 정현영 목사님. 윗분은 한국교회 부흥협의회 민족복음화를 위하여 설립된 본회 실무회장으로 임명합니다. 이천십구 년 일월 십사일 한국교회 부흥협의회 지도고문 대표 이종복 감독, 대표회장 한규래 목사.
할렐루야. 네, 감사장인데 십, 십칠 명이 뽑혔어요. 올해 이천이공일팔 년도에 우리 한국교회 협의회를 위해서 수고하신 모든 분들에게 이 감사장을 드리는 시간입니다. 이분은 한국교회 부흥과 본회를 위해 헌신한 공이 크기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이공일구 년 일월 십사일 한국교회 부흥협의회 지도고문대표 이종복 감독, 대표회장 황길의 목사, 나머지 분들은 이하 동문입니다. 감사합니다.